봉원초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로나십구 감염병 때문에 입학이 늦었지만 우리 학교 입학을 축하합니다. 일 학년 신입생 여러분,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 공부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자신의 꿈을 키우는데 최선을 다해 주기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로 지금은 당장 학교에 등교해서 공부를 못하지만 집에서 담임 선생님과 서로 소통하면서 열심히 공부해 주기 바랍니다. 우리 봉원 일 학년 신입생들은 잘할 것이라고 교장 선생님은 믿습니다. 일 학년 신입생 학부모님, 코로나십구로 입학이 늦었지만 저를 비롯한 우리 학교 교직원 모두가 사랑과 정성으로 학생들을 위한 교육에 전념하고 자녀들이 올곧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. 앞으로 학교와 가정이 서로 좋은 관계 속에서 알찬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바랍니다. 일 학년 신입생 여러분, 오늘부터 온라인으로 입학했으니까 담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합시다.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